돈이 모이지 않는 진짜 이유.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저희 채널에 찾아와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은 정말 많은 분들이 고민하는 주제를 가지고 왔어요. 나는 열심히 아꼈는데 왜 통장은 늘 제자리일까? 이런 고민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주변을 보면 정말 많은 분들이 같은 고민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20대 청년부터 60대 은퇴자까지 세대를 가리지 않고 같은 고민을 합니다. 열심히 일하고 아끼고 살았는데 왜 돈이 안 모이지? 사실 이건 개인의 문제가 아닙니다. 돈이 모이지 않는 건 게으름 때문이 아니라 구조적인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여러분이 모르고 있던 돈이 모이지 않는 진짜 이유 세 가지를 알려드리고 그 해결책까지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의 재정 상황이 왜 이런지 명확하게 이해하실 수 있을 거예요. 첫 번째 이유는 인플레이션, 즉 물가 상승입니다. 인플레이션이라는 단어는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실제로 우리 생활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정확히 아시나요? 구체적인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옛날 짜장면은 100원이었는데 지금은 7,000원이 넘습니다. 70배가 올랐다는 뜻이죠. 버스비도 마찬가지입니다. 50원이던 시절이 있었는데 지금은 1,500원이 넘습니다. 30배가 올랐습니다. 짜장면과 버스는 그대로인데 돈의 가치가 떨어졌기 때문에 가격이 달라진 겁니다. 이게 바로 인플레이션의 정체입니다. 더 무서운 건 최근의 상황입니다. 코로나19 이후 인플레이션이 급격히 가속화됐어요. 2020년부터 2024년까지 거의 모든 물가가 20에서 30% 이상 올랐습니다. 집가, 전세가, 식료품비, 외식비, 교육비 안 오른 게 없어요. 문제는 우리의 소득은 물가만큼 오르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10년 전 200만 원이면 살던 생활이 지금은 300만 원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연금과 예금 이자는 그대로죠. 은행 정기예금 금리는 연 3, 4% 정도인데 실제 물가 상승률은 5, 6%예요. 그래서 같은 돈으로 점점 더 가난해지는 것입니다. 특히 시니어 세대는 더 심각합니다. 은퇴 후 소득은 줄어드는데 의료비와 가족 지원비는 늘어납니다. 젊었을 때 모은 1억 원이 지금은 실질 구매력으로 5천만 원도 안 될 수 있어요. 인플레이션은 조용히 여러분 지갑을 갉아먹는 도둑입니다. 그런데 이 도둑은 법적으로 잡을 수도 없고 피할 수도 없어요. 그렇다면 어떻게 대응해야 할까요? 이것도 뒤에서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이유는 복리입니다. 복리는 원금과 이자에 다시 이자가 붙는 원리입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눈덩이처럼 불어나는 것이죠. 아인슈타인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복리는 인류가 만든 가장 위대한 발명품이다. 또한 복리를 아는 자는 복리를 받고 모르는 자는 복리를 지불한다고도 했죠. 정말 중요한 말입니다.
복리는 양날의 검이거든요. 20대 직장인 A씨의 실제 사례를 보겠습니다. A씨는 월급 250만 원을 받는 평범한 직장인이었습니다. 월세 80만 원, 생활비 150만 원을 쓰고 나면 남는 돈은 겨우 20만 원이었어요. A씨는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이런 작은 돈으로 투자해봤자 의미가 있을까? 투자는 여유 있는 사람만 하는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매일 카페 커피 5,000원, 넷플릭스, 유튜브 프리미엄, 멜론 같은 구독 서비스들. 큰돈 쓴 기억은 없는데 월말이면 통장이 바닥이었습니다. 제가 A씨에게 조언했습니다. 일단 가계부를 써보고 매달 20만 원만 ETF에 넣어보세요. A씨는 처음에 망설였어요. 20만 원이면 한 달 용돈인데요. 하지만 설득해서 시작하게 했습니다. 6개월 후 A씨가 연락이 왔어요. 선생님, 신기한 일이 일어났어요. 1년 뒤 그는 돈이 불어나고 있다는 걸 눈으로 확인했습니다. 240만 원을 넣었는데 280만 원이 되어 있더라고요. 복리는 작은 돈이라도 일찍 시작하면 큰 차이를 만듭니다. 하지만 복리에는 무서운 면도 있습니다. 반대로 40대 가장 B씨는 카드빚 때문에 힘들었습니다. 아이들 학원비만 월 200만 원, 주택대출 월 150만 원, 자동차 2대 유지비까지. 월급으로 감당이 안 되니까 카드를 썼어요. 처음에는 다음 달에 갚으면 되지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다음 달에도 돈이 부족해서 최소 금액만 납부했어요. 카드 연체 이자가 연 24%예요. 복리로 계산하면 정말 무서운 속도로 불어납니다. 연체 이자가 붙으면서 원금보다 이자가 더 커졌습니다. B씨는 말했어요. 이자만 갚느라 원금은 줄지도 않아요. 복리는 투자에서는 친구지만 빚에서는 무서운 적이 됩니다. 시간의 차이가 얼마나 중요한지 보여드릴게요. 60대 김 선생님은 평생 은행에만 저축하셨습니다. 은행이 제일 안전하지라고 믿으셨죠. 30년간 매달 50만 원씩 넣으셨어요. 총 1억 8천만 원을 저축하셨습니다. 하지만 은퇴 후 물가는 2배가 올랐고 예금 이자는 턱없이 부족했습니다. 반면 같은 직장 동료였던 박 선생님은 40대부터 펀드에 투자하기 시작했습니다. 똑같이 매달 50만 원씩 20년간 투자했어요. 박 선생님은 은퇴할 때 3억 원이 넘는 자산을 만들었습니다. 똑같이 열심히 살았어도 복리를 어떻게 활용했느냐에 따라 은퇴 후 삶이 달라진 겁니다. 복리의 힘을 이해하고 활용하는 것, 이것이 돈을 모으는 핵심입니다. 세 번째 이유는 생활비 구조의 함정입니다. 나는 큰돈 쓴 기억이 없는데 왜 돈이 안 모이지? 이런 분들 정말 많으세요. 그 이유는 생활비 구조를 정확히 파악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생활비는 크게 고정비와 변동비로 나뉩니다.
고정비는 매달 일정하게 나가는 돈이에요. 집세, 대출, 자동차, 보험, 통신비가 여기에 해당합니다. 변동비는 매달 달라지는 돈이에요. 식비, 외식, 여행, 용돈, 의료비 같은 것들이죠. 핵심은 이겁니다. 고정비가 크면 절대 돈이 모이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고정비는 의지력으로 줄이기 어렵거든요. 매달 자동으로 빠져나가는 돈이니까요. 실제 사례를 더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앞서 말씀드린 20대 A씨의 경우를 다시 보겠습니다. A씨의 고정비를 분석해보니 이랬어요. 월세 80만원, 통신비 7만원, 보험료 15만원. 여기까지는 필수적인 고정비였어요. 하지만 숨겨진 고정비가 있었습니다. 매일 카페 커피 5,000원 30일 15만원, 넷플릭스, 유튜브 프리미엄, 멜론, 웨이브 등 구독료 3만원, 헬스장 회원비 9만원, 인터넷 강의 구독료 2만원까지. 알고 보니 숨겨진 고정비가 월 29만원이나 됐어요. A씨는 커피와 구독 서비스만 정리해도 매달 20만원 이상을 절약할 수 있었습니다. 40대 가장 B씨의 경우는 더 심각했어요. B씨는 자동차 두 대를 유지하고 있었습니다. 본인 차와 부인 차 말이에요. 자동차 할부금만 월 120만원, 보험료 월 20만원, 기름값과 관리비 월 40만원. 자동차 두 대 유지비만 연간 거의 1천만원 가까이 나갔습니다. 여기에 아이들 학원비까지 월 200만원이었어요. B씨 월급이 400만원인데 고정비만 500만원이 넘었습니다. 당연히 카드빚이 쌓일 수밖에 없었죠. 제가 조언했습니다. 자동차 한 대를 정리하시는 게 어떨까요? B씨는 처음에 반대했어요. 어떻게 차 없이 살아요? 하지만 카드빚이 3천만 원을 넘어가니까 결국 자동차 한 대를 정리했습니다. 자동차 한 대를 줄이자 매달 60만 원이 절약됐습니다. 이 돈으로 카드빚을 갚기 시작했고 1년 만에 부채가 절반으로 줄었어요. 60대 C 부부의 경우도 마찬가지였습니다. C 부부는 보험을 정말 많이 가입하셨어요. 종신보험, 연금보험, 실손보험, 암보험, 치매보험. 보험료로만 월 50만원 이상을 내고 계셨습니다. 문제는 중복 보장이 너무 많았다는 점이에요. 같은 질병에 대해 3, 4개 보험에서 보장을 받는 경우도 있었어요. 제가 보험을 정리해드렸습니다. 중복 보장을 줄이고 꼭 필요한 것만 남겼어요. 그 결과 매달 30만원 이상이 절약됐습니다. 이 돈으로 생활비에 여유가 생겼고 일부는 투자에도 활용할 수 있게 됐어요. 여러분도 한번 점검해 보세요. 혹시 불필요한 고정비가 있지 않나요? 돈이 모이지 않게 만드는 세 번째 이유, 바로 생활비 구조의 함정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많은 분들이 더 절약해야지, 더 아껴야지라고 생각하세요. 하지만 해답은 절약이 아니라 시스템에 있습니다. 의지력에 의존하는 절약은 오래가지 않아요. 시스템을 만들어야 자동으로 돈이 모입니다. 첫째, 선저축 후소비 원칙입니다. 대부분 사람들은 생활비를 쓰고 남으면 저축해요. 하지만 이렇게 하면 절대 돈이 안 모입니다. 먼저 저축하고 남은 돈으로 소비하세요. 월급 300만 원이면 50만 원은 무조건 먼저 떼어놓고 250만 원으로 생활하는 거예요. 처음에는 빡빡할 수 있지만 2, 3개월 지나면 적응됩니다. 둘째, 자동이체 시스템을 만드세요. 연금이나 월급이 들어오는 날 자동으로 일정 금액이 저축계좌로 이체되도록 설정하세요. 손으로 직접 이체하면 이번 달은 힘드니까 다음 달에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자동이체는 감정을 배제하고 기계적으로 저축하게 해줍니다. 셋째, 통장 쪼개기입니다. 하나의 통장에 모든 돈을 넣고 관리하면 용도별 구분이 어려워요. 수입 통장, 저축 통장, 생활비 통장, 비상금 통장을 분리하세요. 월급이 수입 통장에 들어오면 자동으로 각 통장에 배분되도록 설정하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이번 달에 얼마나 써도 되는지 명확해집니다. 넷째, 인플레이션을 이기는 투자입니다. 은행 예금만으로는 인플레이션을 이길 수 없어요. ETF, 배당주, 채권 ETF 같은 안정적인 투자가 필요합니다. 무작정 주식에 올인하라는 뜻이 아니에요. 자신의 나이와 상황에 맞는 포트폴리오를 구성하는 것입니다. 20대는 위험자산 70%, 안전자산 30%, 40대는 위험자산 50%, 안전자산 50%, 60대는 위험자산 30%, 안전자산 70%. 이런 식으로 나이에 따라 비중을 조절하면 됩니다. 실제 성공 사례 70대 박 여사님의 사례를 좀 더 자세히 들어보겠습니다. 박 여사님은 국민연금과 기초연금을 합쳐 월 180만 원 정도 받으셨어요. 혼자 사시는데 월 180만 원이면 나쁘지 않은 금액이에요. 하지만 박 여사님은 항상 불안하셨습니다. 병원비가 많이 나오면 어떡하지? 물가가 더 오르면 어떡하지? 실제로 생활비를 분석해보니 문제가 있었어요. 연금 180만 원이 들어오면 그 돈으로 그냥 한 달을 버티는 시기였거든요. 계획 없이 쓰다 보니 월말에는 항상 빠듯했어요. 제가 박 여사님께 통장 쪼개기를 제안했습니다. 연금 180만 원이 들어오면 즉시 30만 원은 비상금 통장으로 150만 원으로만 생활하자고 했어요. 박 여사님은 걱정하셨어요. 150만 원으로 어떻게 살아요? 하지만 막상 해보니 150만 원으로도 충분히 생활할 수 있었어요. 오히려 예산이 정해지니까 더 계획적으로 쓰게 됐거든요. 통장을 쪼개고 자동이체 시스템을 만들자 매달 30만 원은 저축, 150만 원으로 생활이 관리됐습니다. 1년 뒤 360만 원이 쌓였고 마음의 안정감도 얻으셨습니다.
박 여사님이 말씀하셨어요. 이제 병원 가는 것도 무섭지 않아요. 30대 신혼부부 DC 부부 사례도 보겠습니다. 맞벌이로 합쳐서 월 600만 원을 벌었는데 돈이 전혀 모이지 않았어요. 분석해보니 문제는 각자 따로 관리하는 것이었습니다. 남편은 아내가 저축하고 있겠지. 아내는 남편이 저축하고 있겠지. 결국 둘 다 저축하지 않고 있었던 거예요. 제가 제안한 해결책은 가계 통합관리였습니다. 월 600만 원 중 200만 원은 무조건 저축하고 400만 원으로 생활하자고 했어요. 저축 200만 원도 용도별로 나눴습니다. 비상금 50만 원, 투자 100만 원, 목돈 마련 50만 원. 1년 후 DC 부부는 2,400만 원을 모았습니다. 이전에는 600만 원을 벌어도 돈이 안 모였는데 지금은 400만 원으로 살면서도 돈이 모여요. 이게 바로 시스템의 힘입니다. 나이 대별 맞춤 전략. 나이 대별로 좀 더 구체적인 전략을 말씀드릴게요. 20대는 습관을 만드는 시기입니다. 월급이 적어도 상관없어요. 월 10만 원이라도 투자 습관을 만드는 게 중요합니다. 20대에 만든 투자 습관은 40년간 복리로 성장합니다. 작은 돈이라고 무시하지 마세요. 시간은 20대의 가장 큰 무기입니다. 30대는 시스템을 완성하는 시기입니다. 결혼, 육아, 주택 구매 등으로 지출이 늘어나는 시기예요. 이때야말로 체계적인 가계 관리가 필요합니다. 통장 쪼개기, 자동이체, 목적별 저축을 완성하세요. 40대는 생활비 구조를 개편하는 시기입니다. 수입이 최고점에 달하지만 지출도 최고점이에요. 아이들 교육비, 부모님 의료비, 주택대출. 정말 돈 쓸 일이 많죠. 하지만 바로 이때가 고정비를 점검할 절호의 기회입니다. 불필요한 고정비를 과감히 줄이고 그 돈을 투자와 저축으로 돌리세요. 50대는 본격적인 노후 준비 시기입니다. 은퇴까지 10에서 15년 남았을 때입니다. 이때는 안정성에 더 중점을 둬야 해요. 고위험 투자보다는 안정적인 배당주, 채권 ETF 위주로 포트폴리오를 구성하세요. 60대 이후는 시스템 유지와 안전관리 시기입니다. 은퇴 후에는 새로운 투자보다는 기존 자산을 안전하게 관리하는 것이 중요해요. 적절한 현금 흐름을 만들어서 연금과 함께 안정적인 노후 생활을 이어가세요. 구체적인 실행 방법. 자, 그럼 구체적으로 어떻게 실행하면 될까요? 첫 번째 단계, 현재 상황 파악하기. 가계부를 3개월간 작성해 보세요. 어디에 돈을 쓰고 있는지 정확히 파악하는 거예요. 요즘은 앱도 많으니까 편리하게 할 수 있어요. 두 번째 단계, 고정비와 변동비 분류하기. 3개월간의 가계부를 보고 고정비와 변동비를 명확히 나누세요. 그리고 각 항목이 정말 필요한지 점검해 보세요. 세 번째 단계, 불필요한 고정비 줄이기. 사용하지 않는 구독 서비스, 중복보험, 과도한 통신비.
이런 것들을 과감히 정리하세요. 한 달에 10만원만 줄여도 1년에 120만원입니다. 네 번째 단계, 저축 자동화 시스템 구축. 월급날에 자동으로 저축되는 시스템을 만드세요. 비상금 통장, 투자 통장, 목적별 저축 통장을 각각 자동이체로 연결하는 거예요. 다섯 번째 단계, 점진적 투자 시작. 처음에는 작은 금액부터 시작하세요. ETF나 안정적인 펀드로 시작해서 투자에 익숙해지면 점차 늘려가는 거예요. 마무리 메시지 정리해 보겠습니다. 돈이 모이지 않는 이유는 세 가지입니다. 첫째, 인플레이션. 둘째, 복리. 셋째, 생활비 구조. 하지만 다섯 가지 시스템을 구축하면 달라집니다. 선저축, 후소비, 자동이체, 통장 쪼개기, 고정비 관리, 그리고 점진적 투자. 20대는 작은 투자 습관으로 시간의 힘을 활용하고, 30대는 체계적인 시스템을 완성하고, 40대는 생활비 구조를 개편해서 본격적인 자산 증식을 하고, 50대는 안정적인 노후 준비에 집중하고, 60대 이후는 시스템으로 안정감을 찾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기억하세요. 돈은 노력보다 구조에서 모입니다. 감정적인 절약보다는 시스템적인 관리가 중요해요. 지갑에서 새는 구멍을 막으면 여러분의 노후는 훨씬 더 든든해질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작은 것부터 시작해보세요. 여러분의 작은 변화가 10년 후, 20년 후 큰 차이를 만들어낼 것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원동력이 됩니다. 다음 시간에는 부자들이 몰래 쓰는 세금 절약 전략을 다룰 예정입니다. 세금도 결국 구조를 알면 합법적으로 줄일 수 있거든요. 여러분의 삶에 안정과 평안이 가득하시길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